자, 여기는 다시 군산 코리아나 볼링센터입니다. 아, 제일 회 로드필드 챔피언십컵 아마추어 오픈 대회 단체전 팔 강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앞서 팀 임팩트가 포세이돈을 꺾고 일단 가장 먼저 준결승행을 확정 지었는데요. 이제 이어지는 팔 강 두 번째 경기는 군산 엔돌핀과 대전 웨인 구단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 경기에서의 승자가 이제 준결승에서 임팩트를 만나게 되는데요. 엔돌핀과 웨인 구단의 단체전 팔 강 이 경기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단체전 삼 인조 두 번째 파이널 진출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코리아나 본선 삼 위 진출입니다. 엔돌핀의 김병수님, 권용주님, 이광도님입니다.
자, 먼저 팀 엔-, 엔돌핀의 세 선수 김병수, 권용준, 이광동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예, 홈레인에서 경기를 펼치게 됐죠.
각각 그랜드 본선 이 위의 웨인 구단 신인호님, 이동일님,
엔돌핀 클럽이요.
이어서 웨인 구단의 선수들 신인호, 이동일, 이종원 선수입니다.
이종원님입니다.
대전에서 이 위로 올라온 세 선수 표정도 밝았고요.
네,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러나 상대 홈팀의 선수와 대결에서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군산에서 본선 삼 위의 엔돌핀, 그리고 대전에서 본선 이 위의 웨인 구단이 이 팔 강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뭐 사실 앞선 준결승에서도 이 본선 사 위였던 임팩트가 본선 일 위였던 포세이돈을 꺾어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충분히 지금 본선 삼 위였던 엔돌핀도 뭐 최선을 다한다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저로서도 뭐 어떤 팀이 더 앞서 나가, 나간다, 어떤 팀이 뒤처진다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것은 지역 예선을 거쳐서 올라온 팀인데 과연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주자가 어떻게 마무리를 하고 내려오느냐.
그렇습니다. 그 첫 번째 주자 일단 김병수 선수입니다.
예.
엔돌핀.
어우, 좋습니다.
오! 핀 액션 나오면서 스트라이크로 출발하는 팀 엔돌핀. 아, 그 말씀해주신 대로 첫 번째 주자가 일단 본인의 역할을 했네요.
예, 잘했습니다. 군산 지역의 어드밴티지를 받았나요? 핀이 왜 또 고목나무 넘어가듯이 살며시 넘어갈까요?
<laughs> 네. 홈그라운드에서 경기를 치르고 있는 엔돌핀 선수들이고요. 이제 이어서 팀 웨인 구단의 첫 번째 선수 신인호 선수입니다. 구력 십이 년의 선수입니다. 아, 마찬가지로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좋습니다. 신인호 선수 지금 어프로치에서 약간 주춤했습니다. 우승하기 위해서 목표를 가지고 이 대회에 참가했다라고 사전 인터뷰에서 말씀을 했어요.
음, 그렇죠. 아, 양팀 모두 일단 시작이 좋습니다. 아, 첫 번째 선수들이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이제 엔돌핀의 두 번째 선수는 구력 십오 년의 권용준 선수로 이어지겠습니다.
예, 왼손 선수죠.
더블로 갈 수 있을지.
어우, 좋습니다.
더. 네.
예.
더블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스트라이크. 이것을 우리는 퍼펙트 스트라이크라고 합니다.
일반 스트라이크와 뭐 차이점이 있다면 정확하게 어떤 걸 찝을 수 있을까요?
회전 스피드가, 회전 스피드가 맞아서 꺾이는 각도도 좋고 볼이 핀을 hitting을 했을 때 열 개의 핀과 볼이 동시에 뒤로 밀려 나가는 것을 우리는 완벽한 스트라이크, 퍼펙트 스트라이크라고 합니다.
네. 음. 네. 이어서 이동일 선수입니다. 외인 구단의 두 번째 선수.
좀 깊었습니다. 아.
아, 더블로 가지는 못하네요.
이동일 선수는 자시, 지금 라인 자체가 안쪽에서 바깥으로 흐르는 라인을 써서 볼이 꺾여 들어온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시작서부터 너무 바깥으로 빼서 공을 들어오는 지점을 찾다 보니까 양 사이드 쪽에는 오일량이 작습니다.
네.
마찰이 너무 빨리 일어났죠.
야, 너무나도 아쉬워하는 이동일 선수.
남자는 속도와 회전의 싸움입니다. 네, 사 번 핀 스페어 처리 잘했습니다.
네. 스페어 처리에 성공한 이동일 선수.
삼 인조에서 가장 중요한 이 번 주자가 외인 구단에서는 스페어로 맞췄지만 엔돌핀 클럽에서는 과연 이 번 주자가 스트라이크를 친다 그러면 삼 번까지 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네. 구력 이십육 년에 이강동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팀 엔돌핀의 세 번째 선수고요.
어, 좋습니다.
어. 자, 지금 엔돌핀 세 선수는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터키를 만들어냈습니다.
일단은 스타트는 팀 구성의 투구 순서는 잘 짜여진 것 같습니다.
네. 자, 리액션까지. 출발이 좋은 엔돌핀이고요. 이어서 외인 구단의 세 번째 선수 이종원 선수입니다.
아, 볼을 너무 빨리 떨어뜨렸는데요.
아, 지금 좀 아차했는데요.
근데도 예,
하지만 결과는 스트라이크. 아, 본인은 지금 투구 이후에 좀 아쉬워했거든요.
예, 볼을 떨어뜨렸어요.
네.
볼을 떨어뜨리면 어떤 또 이점이 있냐? 공의 회전을 빨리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 빗맞아도 속된 말로 우리말로 우리가 현장에서 얘기할 빗맞아도 한 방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빗맞은 게 아니에요.
네.
정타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는 좀 아차하긴 했습니다만 결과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이정원 선수의 이 스트라이크 하나로 또 기회가 또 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첫 번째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던 김병수 선수.
어, 이번에도 포켓팅이 아, 조금은 얇았네요.
아, 아, 얇았습니다. 이 번, 사 번, 오 번. 김병수 선수가 투구하면서 안정적인 자세를 취하지 못했어요. 공은 자세를 잡아놓고 공을 뿌려야 되는데 공을 던져놓고 그 다음에 몸이 움직입니다.
네. 음.
그럼 불안한 자세에서 공을 떨어뜨렸다는 거죠.
좀 밸런스가 무너졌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정확성이 떨어집니다. 지금 같은 자세에서 공을 뿌린다고 하면은 이 번, 사 번, 오 번 스페어 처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음.
어렵습니다. 자세 잡아야 됩니다. 예, 저렇게 자세를 잡아야 돼요. 네.
지금 상황을 보시면은 그만큼 볼링 선수들도 이 하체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는 뭐 볼링 뭐 이렇게 체력이 무슨 필요하냐, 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뭐 팔로만 굴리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여섯 게임 정도 치는 데는 엄청난 체력이 소모되기 때문에 일반 세계 선수권 대회라든지 아시안 게임에서도 종목별 경기 수는 여섯 게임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투구를 할 때 하체가 잘 받쳐줘야겠죠.
예.
자, 스트라이크 기록하는 웨인 구단.
아, 신인호 선수 스트라이크 기록하면서 더블로 상대의 한 프레임을 추격하게 됐습니다.
네.
두 팀의 핀차는 열 핀, 아홉 핀에서 열 핀에서 이제 경쟁을 다시 시작하게 됐죠.
네.
이제 초반 승부는 끝났습니다. 중반 이후에 누가 안정권으로 이제 치고 나가느냐, 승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오 프레임.
왼손에 이동일 선수인가요? 네.
권용준 선수죠.
권영준 선수인가요?
엔돌핀의 권용준 선수.
예, 예, 예.
아, 스트라이크 기록하네요.
좋습니다. 상대에게 그 여유를 주질 않습니다. 왼손의 장점이라고 하는 한 라인을 확실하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아웃사이드 라인은 확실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단점은 인사이드, 중앙 라인에서 바깥 왼쪽으로 볼을 빠졌다 꺾이게 하는 그것은 스윙상 좀 어렵습니다.
음. 그렇군요.
야, 이동일 선수 과연 터키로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아하, 좀 아쉽네요.
아하, 십 번 핀.
예, 너무 강하게 들어와서 삼 번 핀이 육 번 핀 뒷부분을 치고 육 번 핀이 십 번 핀 뒤로 돌아 나갔습니다. 이걸 ring ring ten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돌아 나갔다.
네.
원을 그리고 공이 십 번 핀 뒤로 돌아 나갔다라고 해서 ring ring ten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서 웨인 구단 입장에서는 터키가 나왔다면 분위기 흐름을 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스페어 처리가 필요합니다.
예, 스페어 처리하고 아직 시간은 남아 있습니다.
네.
레인 프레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스페어 처리가 우선입니다.
어허, 이거 웬일입니까 이거.
오! 좀 많이 벗어났습니다.
예, 이거 이동일 선수 큰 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첫 번째 오픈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팀 분위기 깔아앉을 수 있습니다. 지금 입 모양 보세요. 숨이, 숨 호흡이 안 됐다는 겁니다. 입을 다물고 있다는 건.
아, 이 터키를 기록하지 못했어도 스페어 처리는 반드시 필요했던 상황이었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엔돌, 엔도르핀의 이십 핀 정도를 뒤지게 됩니다.
아,
아하, 이것도 웬일입니까? 이거 구 번, 구 번이 남았습니다.
네.
아, 전자에 말씀드렸듯이 가장 잘 나, 맞아서 핀이 넘어질 때는 십 번 스트라이크, 열 개가 쓸 때 스트라이크. 두 번째 아쉬운 거는 구 번입니다. 너무 깊게 강하게 들어와서 오 번 핀이 일 번과 삼 번, 오 번, 구 번 핀을 맞춰야 되는데 일 번, 삼 번, 오 번을 맞추고 구 번 핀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오 번 볼이요. 그러나 포켓에는 지금 잘 진입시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웨인 구단은, 아, 엔돌핀은 스페어 처리를 해줬습니다. 앞서 웨인 구단은 처리를 하지 못했는데 여기서 좀 차이가 벌어지는군요.
예, 이십 핀 정도 벌어졌는데 이강동 선수의 투구 모션은 손목을 시계, 시계 방향으로 뒤, 꼬았다가 풀르는, 스프링식으로 풀르는 스윙을 하기 때문에 공이 회전하는 틸트, 각도가 좀 낮습니다.
네. 아, 십 번 핀.
또 십 번 핀이 남았군요. 예. 추격의 실마리를 지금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서 오픈, 프-, 어, 오픈 프레임이 나왔기 때문에 좀 스트라이크를 계속 이어줄 필요가 있는 웨인 구단인데.
예, 일단은 지금 주춤주춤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스페어 처리해주는 웨인 구단.
엔도르핀의 이번에 주자는 김, 김병수 선수죠.
예.
첫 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해 해, 봤기 때문에 아마 자신감을 가지고 레인에 올라올, 어프로치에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금은 여유가 있는 이 팀 엔돌핀이기 때문에요.
예. 그러나 여기서 미스하면 상대방한테 빌미를 잡힙니다.
그렇죠.
역전의 기회를 제공하면 안 됩니다. 아우, 좋습니다.
네.
예.
스트라이크 터져 나옵니다.
예, 노련하네요. 무리 없이 스윙 잘 올라가고요. 아쉽다면 마지막 오른발이 공을 핀에 맞을 때까지 중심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몰, 넘어왔다고 하는 것은 조금 밸런스가 앞으로, 앞쪽으로 무너졌다는 겁니다.
음.
하,
아하. 칠 번 핀에 닿기는 했는데.
야, 아쉽죠. 우리가 스포츠에서 운칠 기삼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운이 칠십 퍼센트에 기술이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저는 현장에서 선수를 지도할 때 운이, 운은 이고 기술은 오다, 운이 기호 판삼이라고 합니다.
네.
판단을 누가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된다. 운의 운을 탓하지 마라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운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십, 이십 퍼센트 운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신인호 선수 입장에서 좀 아쉽긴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스페어 처리하면서 본인의 역할을 해줬습니다.
야, 엔돌핀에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이 스타트해서 터키를 연결했지 않습니까? 지금 그게 한번 또 재현될지.
음.
여기는 원, 투, 쓰리 펀치가 다 좋습니다. 지금 투구를 준비하는 선수는 권영준 선수, 이 번 주자지요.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서 더블로 간다면은 경기의 양상은 완전히 외인 구단 쪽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엔돌핀 쪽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아, 더블. 야, 역시 노련합니다.
네. 자, 더블이 터져 나오면은 이제는 외인 구단 입장에서는 좀 많이 어려워지는 상황이 됐고요.
네, 그렇습니다. 엔돌, 엔도르핀 같은 경우는 지금 스트라이크를 정타보다는 조금 두터워서 일, 삼 조로 넘어가는데 스트라이크를 냈어요. 그러나 메인 구단은 칠 번 핀이 흔들흔들하다 서 있었고,
아, 두꺼워요.
예. 삼 번, 구 번, 십 번이 남았는데 삼 번과 뒤에 있는 십, 구 번의 스페어 거리는 사십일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음.
상당히 먼 거리에 있습니다. 처리하기 위해서는 스윙을 평상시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게 해야 삼 번 핀이 뒤에 있는 구 번 핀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외인 구단 입장에서는 실마리를 지금 찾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예. 원정팀이라고 할까요?
음.
홈, 홈레인에서 경기하는 엔도르핀의 기세에 눌렸습니다. 네, 반드시 처리를 해야 됩니다. 끝까지 가야 되죠. 아, 네, 좋습니다.
네. 그래도 처리를 해주는군요.
지금처럼 삼 번, 육 번, 구 번 핀을 스페어할 정도 되면 스트라이크를 못 칠 이유가 없어요. 스트라이크 더블 터키 치는 것보다 더 스페어 처리가 어려운 핀이 삼 번, 육 번, 십 번입니다.
예.
그러나 이동일 선수 아주 잘했어요.
이번 스페어로 인해서 뭐 자신감을 얻을 수도 있겠고요.
네, 반전의, 반전의 기회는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상대방 실수가 안 나오라는 법이 없죠.
아, 그래도 활짝 웃으면서 팀원들끼리 소통을 하는 모습은 보기 좋네요.
예. 아, 이번에는 엔도르핀의 그 팀의 맏형, 팀의 리더 이강동 선수.
예.
아, 좋습니다.
네, 마지막에 십 번 핀까지 떨어지면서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연결해주는 엔돌핀 선수들입니다.
예, 터키까지 왔습니다. 십 번 핀 아슬 아슬 아슬하게 넘어갔는데 너무 그 원정팀하고는 차이가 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흐름을 탔어요, 엔돌핀 선수들.
네. 아, 드디어 하나 나왔습니다.
네.
이정원 선수.
자, 마침내 스트라이크 또 터져 나옵니다.
예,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 전 프레임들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나오지 못했던 이 웨인 구단 선수들이었는데 그래도 이번 파운데이션에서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아, 엔도르핀에는 마지막 마무리를 이강동 선수가 하는군요.
네, 또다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팀 엔돌핀.
포베가, 아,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정상적인 스트라이크보다는 제가 얘기한 운이가 아니고 운칠인 것 같습니다.
네,
엔도르핀의 경우는.
four bagger까지 터져 나옵니다.
네,
이러면 승리도 승리겠습니다만 이런 좋은 또 분위기를 가지고 준결승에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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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five bagger예요. 대단합니다.
이백오십 점대를 넘어, 넘어섰습니다. 좀처럼 이 보기 어려운 점수죠.
네.
아마추어에서. 이강동 선수 공을 뿌릴 때 입 모양을 보십시오. 혼신의 힘을 다해서 공을 뿌리는 입 모양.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자, 이번에는 야하, 스플릿이군요.
아, 좀 깊었습니다. 사, 육, 칠. 예. 점수가 무려 이백오십사 점입니다.
네. 마지막에는 스트라이크 연결되지 못했습니다만 지금 중후반부터 이 엔돌핀 선수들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한 고득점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무려 스트라이크를 아홉 개를 기록하면서 스트라이크 확률이 팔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웨인 구단의 마지막 프레임인데요.
이정원 선수 상대의 기회에 눌렸나요? 또 볼을 떨어뜨렸습니다.
음.
지금 팔 강 일 라운드, 이 라운드 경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원정팀이 지금 홈팀한테 좀 두 팀이 다 패했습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스페어 처리 깔끔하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첫 번째 준결승전에서는 같은 이 군산 코리아나 볼링장 선발 팀들끼리 만나게 됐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마지막 이 보너스 프레임 마지막 투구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뭐 패배하긴 했습니다만 외인구단 마지막 투구에서 스트라이크 기록하면서 그래도 유종의 미를 거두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백구십삼 점으로 경기를 마감했죠. 스트라이크는 네 개를 기록하면서 퍼센테이지는 사십 퍼센트의 스트라이크 기록했습니다.
백구십삼 점 대 이백오십사 점으로 진출하셨습니다.
네. 두 번째 팔 강전 엔돌핀이 승리를 따내면서 준결승행을 확정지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전히 팔 강전 두 경기 더 남아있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